지금부터 휴게소에서 살아가 볼 건데요. 궁금하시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시작해주세요.
지금부터 세 개 휴게소에서 삼 일간 숙식을 해결할 겁니다. 일 일차 충주휴게소 창원방향, 이 일차 처인휴게소 세종방향, 삼 일차 매송휴게소 목포방향 총 세 개 휴게소를 삼 일간 지내보겠습니다. 일 일차입니다.
이 시간이고, 네, 지금 충주휴게소 와 있고, 제가 제일 궁금했던 화물차 라운지.
화물차 라운지란 고속도로를 이용하는 화물차 운전자를 위한 공간으로 안전사고 예방을 위하여 수면시설, 샤워시설 및 세탁시설 등을 운영하는 곳입니다. 정확한 정보를 위해 한국도로공사에 문의하였고, 화물차 라운지는 화물기사님들을 위해 만들어진 공간으로 화물기사님들만의 사용을 권고한다고 하였으며, 화물기사님들이 아닌 일반 자동차를 운전하시는 분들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화물기사님들이 아니면 이용을 못하게 하는 강제사항은 없다라고 전달을 받았습니다.
저는 일단 어플을 미리 다운받았는데 나중에 제가 어떤 식으로 다운받는지 알려드릴게요.
우선 앱을 다운받을 수 있는 스토어로 들어갑니다. 검색창에 올게이트를 입력 후 검색, 파란색 아이콘 올게이트를 클릭 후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다운을 받고 회원가입 후 보시는 바와 같이 큐알코드 및 바코드가 생성됩니다. 화물차 라운지 내부 편의시설은 체력단련장, 샤워실, 수면실, 세탁실, 화장실이 있었고 혈당 측정기, 혈압 측정기, 컴퓨터, 티비 등 라운지에 물품이 구비되어 있었습니다.
수면실, 세탁실, 화장실까지, 티비까지 볼 수 있고, 여기 소파. 음, 여기는 그냥 간단하게 조금 졸음을 날릴 수 있게 해줄 수 있는 것 같네요.
수면실 사용 시 키가 크신 분은 불편할 수 있겠으며 돌침대는 온도 조절이 가능했습니다. 세탁기, 건조기가 구비되어 있으며 세탁에 필요한 것들은 본인이 지참해야 합니다.
오래 이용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조금 놔둔 것 같아요. 여기 이제 화장실. 아, 지금 <clears throat> 아직도 두 시 반이거든요. 할 게 너무 없어요. 할 게 너무 없어가지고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 휴게소에 지금 다 놀러 오시는 분들 대부분인데 저 혼자 계속 지금 여기 있으려고 하니까 뭐 할 것도 없고, 그래도 내일 열두 시까지 있고 내일 열두 시부터는 조금 이제 움직인 다음에 또 다른 휴게소로 가볼 생각이긴 한데, 아, 진짜 할 게 너무 없습니다. 할 게. 그렇다고 지금 화물 라운지에 가서 그냥 자기에도 좀 뭐하고, 아, 솔직히 지금 졸려요. 졸리기도 하고 한데 할 것도 너무 없고 하니까 <laughs> 그냥 계속 너무 먹기만 할 것 같아서 일부러 지금 밖에 나와 있습니다. 밖에 나와 있고, 하, 진짜 할 게 없습니다. 진짜 할 게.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정말 너무 할 게 없어서 산책로에서 분신술 놀이도 하고 흔들 의자에 앉아 휴식을 취하다 차 안에서 낮잠을 자려다 너무 더워서
아, 지금 좀 잠 좀 잘라 했다가 점점 더워져가지고 딱 잠에 들 때쯤에 깼어요. 아, 그래가지고 근처에 또 바로 앞에 또 흡연장이 있어가지고 흡연장 쪽으로 왔습니다. 담배는 안 핍니다, 제가.
갑자기 비가 내려 비몽 좀 하다가 저녁 시간이 되어 사과돈가스와 떡라면을 먹었습니다.
아, 지금 이 체력단련실 안쪽에 있는데 뭐 할 게 없어요 진짜. 시간도 너무 안 가고 할 게 없네. 지금 차에 잠깐 들어왔고 조금 또 쉬다가 어, 저녁이 되면 나갈게요. 지금
자려다가 너무 더워서 일어났습니다.
지금 그냥 미리 좀 씻어 놓으려고 합니다. 미리 씻고 지금 다시 또 차 안에 가서 기다리려고 하는데 한번 또 씻고 올게요. 지금 씻고 왔고 지금 시간은 제가 씻을 때쯤에는 사람이 조금 많았었다가 금방 빠지시더라고요. 근데 생각보다는 나쁘지 않았어요. 근데 대신에 이제 샴푸랑 이런 거 다 챙겨와야 되고 수건도 챙겨와야 돼요. 헤어드라이기 있긴 있는데 뭐 저는 있는 걸로 만족합니다. 뭐 상태는 그렇게 엄청 좋진 않은데 그래도 머리 말릴 수 있을 정도는 돼가지고 나쁘지 않았고, 지금 일단 수면실 자리는 아까랑 비슷한 것 같아요. 계속 두 자리 빼고는 다 잠겨져 있고 아직까지는 사람이 많습니다. 휴게소에. 조금만 더 있다가 그냥 들어가던지, 비는 계속 와요. 그래서 그냥 빨리 자고 지금 내일 그냥 빨리 이동할까 생각 중이에요. 내일은 조금 괜찮은 데로 조금 이동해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잠잘 준비를 하고 휴대폰 좀 만지다가 잠을 잤습니다. 다음날 아침입니다.
지금 씻고 왔고요. 지금 시간은 생각보다 엄청 푹 자지는 못했어요. 이게 아무래도 돌침대 느낌이다 보니까 딱딱한 곳에서 자다 보니까 잠이 생각보다 빨리 안 왔고, 잔다고 하고 약간 조금 휴대폰 하다가 잔 다음에 한 한 시, 한 시 넘어서 잤는데 어 이제 중간중간 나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중간에 위쪽에 보면은 뚫려 있다 보니까 공간이 조금 약간 뚫려 있거든요. 밖에서 소리가 다 들려요. 코 고시는 분들 소리도 다 나고 이러니까 중간중간에 계속 깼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아침에 이제 청소를 하시더라고요. 조금 더 자야겠다 했는데 아침에 청소를 하셔가지고 그냥 그때 아예 그냥 일어났습니다.
충주휴게소에서 처인휴게소로 이동하였습니다.
처인휴게소라는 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크긴 크네요 진짜. 엄청 큽니다. 이렇게 바로 또 화물 라운지가 있네요. 한번 봐봐야지. 또 이렇게 돼 있네요. 자, 화장실이고
처인휴게소 화물차 라운지는 샤워실은 충주휴게소에 비해 분리가 잘 돼 있고 샤워기 개수도 많아 만족했습니다. 헤어드라이기는 없었으며 세탁기 건조기는 구비가 돼 있었습니다. 수면실은 원룸 형태의 공간으로 천장에 비어있는 공간이 없어 좋았으나 수면실 개수가 적어 아쉬웠으며 사람이 두 명 정도 쉴 수 있는 공간입니다.
사이즈는 대충 이렇습니다.
이거 다 돈 내고 해야 되네. 그리고 이 돌들이 다 빠지네요. 이렇게 다 빠져.
레전드 히어로즈 스크린 스포츠 테마파크에는 총 네 개의 스포츠 게임을 즐길 수 있고, 게임을 하려면 삼천 원을 지불하고 게임을 참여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지금 운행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체험을 할 수 없게 돼 있는 것 같아요. 한번 해보고 싶긴 했는데 아쉽네. 한번 일 층부터 둘러볼게요. 일 층부터.
일 층 내부는 즉석 매장, 카페, 잡화, 편의시설이 있었습니다. 이 층 내부는 푸드코트, 전문 식당, 즉석 매장, 카페, 화장실 등의 편의시설이 있었습니다.
자, 한 바퀴 쑥 둘러보겠습니다.
먼저 푸드코트에서는 여러가지 인기 메뉴를 한자리에 맛볼 수 있어 가족 단위 방문객들에게 특히 인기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먹거리를 즐길 수 있는 즉석 매장도 있어 바쁜 분들에게 빠른 한 끼를 해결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았습니다. 전문 식당이 따로 마련돼 있어 조금 더 여유롭게 식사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도 좋은 선택지인 것 같습니다. 삼 층 내부는 카페, 굿즈샵, 비즈니스 라운지 등의 편의시설이 있었습니다. 휴게소에 인바디가 구비되어 있다는 것이 정말 놀라웠습니다.
여기는 이 층에 뭐 포토존이라고 하는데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딱 포토존 끝이네요. 주차장은 넓습니다. 뭐 휴게소가 뭐 다 넓으니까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별 다를 건 없는 것 같아요. 좀 생각보다 이 층에 먹을 것도 엄청 많은 것 같지도 않고 편의점 있고 약간 이제 푸드코트 있고 그냥 푸드코트가 다 밖에 있는 게 안에 있는 것 같은 느낌? 엄청 크지 않습니다. 그냥 디자인만 좀 신기하게 생겼지 외관이 별 다를 게 없네요. 여긴 지금 반대편 포천 방향. 포천 방향은 별로 없네요. 일 층에 뭐 있는 것도 없고 세종방향 쪽으로 있는 것들이 많네요. 세종방향 쪽에 있는 것들이 많아서 이게 끝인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걸어서 올라올 수 있다고 한, 했던 것 같은데 찾아볼게요. 여긴 어디지? 여기서 걸어서 올라올 수 있는 데가 맞나?
지금 가는 길이 도보로 휴게소를 방문할 수 있는 포천 방향에 있는 길입니다.
점심시간이 되어 가가솥밥이라는 매장에서 직화고추장 제육이라는 메뉴를 먹었으며 맛은 평범하였고 솥밥이라 그런지 주문 후 나오는데 시간이 휴게소치고 오래 걸렸습니다. 체감상 이십 분 정도 넘게 걸린 것 같네요. 밥 양이 너무 부족해서 간단하게 어묵바랑 통감자 먹었습니다. 밥도 먹고 소화도 시킬 겸 스포츠 게임을 했고요. 호두과자를 먹으며 비즈니스 라운지에서 휴식을 취했어요. 휴게소에서 있다 보니까 많이 움직이질 않아서 포천 방향 쪽으로 나와서 런닝 좀 했고요.
도로입니다, 도로.
대략 칠 킬로미터 정도 뛰었다고 나오는데 오, 육 킬로미터 뛴 것 같네요. 팔굽혀펴기도 이십 개에 다섯 세트만 했습니다.
네, 씻고 나왔고요. 지금은 여섯 시, 여섯 시 됐고 이제 밥 먹고 가려고 합니다. 지금 일단 대충 씻으면서 빨래를 그냥 손빨래 했고, 그냥 건조기가 있어가지고 건조기에다 지금 넣어놓은 상태고, 밥 먹고 이따가 한번 찾으러 가면 될 것 같아요.
저녁 시간이 돼서 김치찌개를 시켜 맛있게 먹었습니다.
밥 먹고 카페 왔고 빨래 건조될 때까지 아직 시간이 남아가지고 여기 조금 이따 가겠습니다. 원래 평일에 웬만하면 이런 스무디, 이런 당, 당 있는 음료수 같은 거 잘 안 먹으려고 하고 먹는 순간 살이 바로 쪄서 빵 먹으려던 거 참았습니다. 조금 쉬다가 밑으로 가서 쉴 것 같고, 오늘은 왠지 수면실에서 못 잘 것 같아요. 수면실이 별로 없어서 계속 뭔가 수면실에서 장박하시는 분들이 조금 있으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제 추측엔 그래요. 계속 안 나오는 거 보면 진짜 차에서 못 자겠다 싶으면은 그냥 라운지 시끄럽더라도 그 조금 거실 같은 공간인데 거기서 조금 자고 일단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밤이 되니까 포토존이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으로 담았습니다. 화물차 라운지에 들어와서 휴대폰 좀 하다가 잠을 잤습니다.
네, 이제 <clears throat> 씻고 나왔고, 아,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삼십이 분입니다. 일곱 시 삼십이 분이고 한 진짜 두 시간마다 깬 것 같아요. 두 시간마다. 이게 계속 중간중간에 씻으러 오시는 분들도 있고 하신, 나가시는 분들도 있고 하니까 잠을 제대로 못 잤어요. 잠을 제대로 못 잤고 지금 벌써 일, 이 차 동안 잠을 제대로 자지를 못한 것 같아요. 조금 피곤합니다. 아, 마지막으로 다른 휴게소 한번 이동해 볼게요. 또 두 번째로 궁금했던 휴게소가 있었어가지고 지금 여기는 안개가 엄청 많이 꼈습니다. 안개가 낀 건지 해가지고 약간 이슬비처럼 인-, 내려오는 느낌이에요. 지금 계속 걸어 가만히 있어도 가만히 있어도 지금 물방울 같은 게 계속 맞아요. 물방울 계속 맞고 있어가지고 일단은 다른 휴게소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처인휴게소에서 매송휴게소로 이동했습니다.
매송휴게소 도착했고 한번 둘러볼게요.
깔끔한 화장실이 마련돼 있었고 안에는 다양한 먹거리를 즐길 수 있는 푸드코트와 매점, 그리고 커피를 즐길 수 있는 카페가 자리하고 있었어요. 제가 방문한 날 마침 예초 작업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공원은 깔끔하게 잘 꾸며놓았고 편안한 쉼터가 마련돼 있었어요. 내부는 식사를 할 수 있는 푸드코트와 필요한 물품을 살 수 있는 편의점이 마련돼 있었습니다.
복지시설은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와,
세탁실에는 세탁기 두 대, 건조기 두 대가 구비되어 있었습니다. 수면실은 일반 수면실과 프리미엄 수면실로 구분되어 있었고 한 방에 두 개의 수면 공간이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일반 수면실입니다. 일반 수면실. 이렇게 두 칸으로 나눠져 있는데 여기도 지금 누가 사용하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가 프리미엄 휴게실. 제가 제일 궁금했던 곳이에요. 프리미엄 휴게실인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두 칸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두 칸으로.
잠시 제 영상 좀 시청했고요. 반대편 편의시설 공간으로 이동했습니다.
여기도 간단하게 저는 직원들이 쓰는 줄 알았는데 사무지원실이라고 해가지고 컴퓨터 급하게 뭐 조금 피씨를 써야 되거나 하는 사람들은 여기서 이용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여기가 탁구장인데 여기 문 잠겨 있어요. 여기가 체력단련실. 아, 이렇게 해서 다 똑같이 이렇게 배치가 돼 있네요. 여기가 이제 공원 같아요, 공원. 근데 뭐 이 공원은 밑에가 더 이쁜 것 같습니다. 밑에가. 여기는 그냥 이제 너무 궁금해서 여기도 괜찮은 것 같다고 해가지고 궁금해서 왔는데 일단 이용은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화물기사인 것처럼 해서 무단으로 들어와서 이용하시는 분들은 좀 제한적인 것 같고, 여기는 한국도로공사가 개입을 했는데 여기는 화물복지재단에서 운영을 같이 하는 거다 보니까 원래적으로는 일단 일반객은 조금 이제 이용을 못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저처럼 이제 말을 하고 들어가면 그래도 어느 정도는 이해를 해주십니다.
휴게소 외부와 내부를 돌아보고 배가 너무 고파서 점심 식사를 했어요. 양팽이장국인데 배가 너무 고파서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요거 하나 카운터에서 지금 일하고 계시는 분 하나 드리려고요. 카페 라떼 하나 드리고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겠습니다.
건조된 것을 개고 크리스피 도넛에서 구매한 오리지널 glazed half dozen을 먹으면서 힐링 시간을 보냈습니다.
활동량이 너무 없어서 삼, 사십 분 정도 턱걸이, 딥스, 팔굽혀펴기, hanging leg raise 열 개씩 묶어서 총 팔 세트 진행했습니다. 저녁 시간이 돼서 매송한상이라는 식당에 들어가서 돼지불고기 백반을 먹었습니다. 돼지불고기는 조금 짜서 반찬 대용으로 먹는 게 저한테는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저녁 먹고 쉬다가 건조된 옷을 개고
이런 편의시설 이용할 수 있는 데는 다 잠궈놓고 가시는 것 같아요. 희한하게 체력 단련실은 열려있네요. 공원까지도 열려있고.
조금 더 쉬다가 잠을 잤습니다.
휴게소에서 삼 일간 살면서 느낀 점은 화물기사님들한테 피해가 가지 않는 선에서 화물 라운지를 이용하면 휴게소에서 살아갈 수 있다.